영국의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는 평소와 같이 발굴하던 중 무언가 하나가 딱 걸리게 됩니다. 카터가 그토록 바랬던 세기의 발견을 하게 되죠. 바로 투탕카멘입니다. 사실 그 당시 이집트 무덤에선 도굴이 빈번하여 수많은 무덤이 파헤쳐진 상태였고 더 이상 남은 무덤이 없다고 잠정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무덤이 있는 걸 확신한 카터는 발굴 비용의 후원자인 허버트 경을 간신히 설득하여 시간을 벌었고 마침내 천구백이십이 년 투탕카멘 무덤을 극적으로 찾게 됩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무덤을 발견한 지 오 개월 만에 허버트 경은 이집트 현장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던 파라오의 저주가 시작되며 무덤을 가까이한 사람들이 하나둘씩 죽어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먼저 파라오의 저주라는 용어는 어떻게 나왔으며 주인공인 투탕카멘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과거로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영화에서 흔히 등장하는 파라오는 고대 이집트의 최고 통치자이자 신으로 추앙받은 자입니다. 투탕카멘 또한 기원전 십사 세기 십삼 대 파라오로 즉위를 하게 되지만 그의 나이는 불과 열 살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이기도 하고 그 당시 근친혼이 관례였던 탓에 몸이 건강하지 못했던 투탕카멘은 열여덟 살의 나이로 요절하게 됩니다. 나이가 어린 탓에 주변 재상과 장군이 거의 실권을 장악하여 제대로 왕의 역할을 하지 못했던 투탕카멘은 그 당시 존재감이 없는 파라오였지만 사망한 지 삼천이백사십오 년 후인 천구백이십이 년에 하워드 카터에 의해 세상에 알려지게 됩니다. 카터와 허버트 경은 무덤의 봉인을 열자 놀란 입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무덤 안에는 십일 킬로그램의 순금으로 된 황금 마스크를 비롯한 휘황찬란한 보물들이 수천 년 동안 그대로 보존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투탕카멘의 미라를 꺼낼 당시 재정적 후원자였던 허버트 경이 패혈증으로 갑작스레 사망을 하였고 뒤이어 사촌 허버트 대령, 그의 간호를 담당했던 간호원이 연달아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미라의 엑스레이를 촬영한 방사선 의사인 리드 또한 돌아가는 배에서 의문의 죽음을 당했고 투탕카멘의 관을 만진 제이 굴드, 무덤을 방문한 프랑스의 학자 또한 갑작스레 사망을 하였습니다. 사망자는 총 스물한 명. 그 당시 연쇄적으로 사망자가 발생하자 언론에선 파라오의 저주 괴담이 확산되게 되죠. 정말 우연하게도 투탕카멘의 무덤을 방문하거나 만졌던 사람들 중에서 사망자가 발생하자 괴담이 진실로 굳어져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반박의 주장이 가세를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연쇄적으로 사망한 것은 맞으나 이는 신기하게도 우연의 일치였고 실제로 발굴한 총 인원이 천오백 명 중 사망자가 스물한 명이니 비율로 따지면 많은 편은 아니었죠. 또한 허버트 경도 발굴 당시 건강이 좋지 않았고 사망자 중 여섯 명은 칠십 세 이상이었으니 저주라고 하기엔 신빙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무덤을 발견한 하워드 카터는 발굴 이후 십칠 년 동안 부와 명예를 누리다가 죽게 되었다고 하니 파라오의 저주는 우연이라는 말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저주가 우연이라면 사람들은 왜 죽었을까요? 과학적인 설명으로는 봉인된 무덤을 풀면서 오랫동안 보관되었던 바이러스나 곰팡이가 인체 내로 들어가면서 감염이 되었거나 혹은 발굴한 사람들이 방사선 원소 등 악성 물질들이 흡입하여 발병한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라오의 저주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미스터리로 저주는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크겠지만 당시 서구의 전리품 경쟁이 치열한 상황 속에서 기적적으로 이집트의 투탕카멘이 남게 된 건 파라오의 저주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